안녕하세요 여러분, 뽀롱입니다. 오늘은 이 어두컴컴한 저녁에 한번 포켓몬 카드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5팩을 준비해봤고요. 바로 뭐냐면 소드, 실드, 앙천, 자, 패러다임 트리거, 미메스 라이징을 준비해봤어요. 지금 밖에가 너무 추워가지고 빨리 까고 들어가야겠어요. 나 소드 먼저 까보자. 이거 저녁에 문방구 하는 문방구가 있거든요. 저녁까지 하는 문방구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샀는데 소드 실드가 재출시돼가지고 샀어요. 보여서. 한번 까오. 오로라 에너지 깡이고요. 앙천 까볼게요. 앙천. 자, 보겠습니다. 킬가르도! 킬가르도 SR! 와, 보이세요? 킬가르도 SR? 보이죠? 와, 얘 이거 진짜 밤에 까면 잘 나오네, 이거. 딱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러다임 이거. 아, 홀로카드. 마지막 팩이네요. 제발. 아, 어쨌든 킬가르도 나왔으니까 안 나와도 상관없어요. 어? 에이스번 V. 에이스번 보이시죠? 에이스번. 에이스번. 와, 지금 저녁이어서 잘 안 보이지만 대박입니다. 진짜 앙천에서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진짜로. 이 두 개 꿀입니다. 꿀. 그 문방구 이제 자주 가야겠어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
여러분, 지금 제가 날씨가 추우니까 저 올라가려 또 엘리베이터 타고, 날씨도 추운데 엘리베이터 타고 막 올라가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빨리 갈 수 있는 법을 저는 알아요. 제 특기 순간이동을 하면 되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여기거든요. 여기 11층이에요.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아. 순간이동을 했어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